독창 쉽지 않은데 잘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의 교제를 나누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요한 사도의 별명은 사랑의 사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이나 요한 1서, 2서, 3서를 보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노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사도 요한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자로 본인을 인식하다 보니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기록하고 싶은 그런 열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일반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성적인 사랑, 친구 간의 우정의 사랑, 인류애적인 사랑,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랑의 원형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종류의 사랑의 원형이 있다. 모든 종류의 사랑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본류로부터 흘러나왔다. 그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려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어떠한 자세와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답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7절 말씀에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모든 종류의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 8절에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게 되면 하나님을 아는 자라고 판별할 수 있다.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개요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9절 이하에 그럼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은 허상이 아니고 실체가 있다는 거죠. 그 실체는 뭡니까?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 말로만 하는 허상의 사랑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는 실체의 사랑을 보여주셨다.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전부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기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신 것이 하나님 사랑의 결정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뭘 사랑하셨는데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신 이 사건이 하나님 사랑의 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요. 오셔서 화목제물이 되셨다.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류 가운데 죄가 없는 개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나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셨다. 여러분, 죄는 죄의 대가를 치루어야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그 죄의 삯을 치루어야 되는데 나를 대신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화목제물이 되셨다. 묻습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대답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와 같은 행동을 계획하시고 그 행동을 실천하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을 성취시키셨다.
그게 하나님의 대답이죠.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것은 하나님만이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인간이 알 수 없죠. 인간이 개입할 수 없죠. 그거는 하나님만이 세우신 신적인 결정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니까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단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라는 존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런 계획을 결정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5장 8절에 나오는 말씀이 이러한 배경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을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확증해 주셨다. 그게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화목제물이 뭡니까? 화목제물은 그야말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혀진 죄의 담을 허물어뜨리는 다리가 되는 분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원수가 된 그 죄의 담을 허물 수 있는 그분이 바로 화목제물이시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요, 죄 때문에 원수가 되었습니다.
원수가 됐다는 말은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를 진노하시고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다. 에베소서 2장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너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 공중 권세 잡은 자의 그 권세를 쫓아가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화목하게 만들어 주셨다. 그분이 화목제물이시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지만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기독교는 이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빼면 다른 세상 종교와 똑같은 것입니다. 아무런 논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건 그냥 종교적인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놓치고 있다면 우리는 기독교의 핵심을 놓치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의 본류를 놓치고 있고 우리 신앙생활의 근본을 놓치고 있다. 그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저 스스로를 돌아볼 때요, 내가 어떻게 예수 믿는 자가 되었을까? 또다시 생각하고 또다시 생각하면요, 참 신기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어떻게 예수 믿는 자가 되었을까?
나같이 참 이렇게 죄가 많고 부족하고 부끄러운 일이 많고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참 신기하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서는 해명할 수가 없다. 살아온 궤적을 한번 돌아보시면요, 참 이렇게 더럽고 추악하고 부족하고 허물 많고 탐욕이 가득하고 욕심이 가득하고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저는 그거 하나만 생각해도요, 눈물이 날 수가 있고, 밥을 많이 안 먹어도요, 배가 부를 수 있고, 내가 뭘 그렇게 더 가지려고 이렇게 애를 쓰고, 내가 뭘 더 막 소유해 보려고 애를 쓰고, 내가 뭘 다 탐욕을 부리려고 애를 쓰고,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신앙의 본질을 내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이렇게 풍성한 은혜와 생명을 얻었는데, 그것 이외에 뭘 더 자꾸만 막 이렇게 끌어모으려고 하는 어떤 욕구와 욕망을 발견할 때, 이게 본질이 아닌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살아가야 되는데, 11절 말씀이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이것이죠. 저는 이 구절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같이가 뭐예요? 앞에 구절이죠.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아니요, 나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화목제물을 보내셔서 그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셨다. 이게 모든 것 중에 모든 것인데, 모든 것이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최상위의 모든 것인데, 이같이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셨은지, 이게 십자가의 사랑이잖아요. 십자가 사랑. 할렐루야. 이같이 나를 사랑하셨는데, 그 다음에요. 그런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 사랑의 빚진 자가 된 거잖아요. 내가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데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내가 빚진 자가 된 거잖아. 빚진 자가 되었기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의 가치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는요, 얼굴의 인상이 너무나 험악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그늘과 컴컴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나니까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나니까요, 그분의 얼굴이 너무 밝아졌어요. 그분의 인상이 너무 편해졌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아, 이제 내 삶의 방식이 바뀌었구나. 그전에는 그냥 내가 뭔가를 막 움켜쥐고 그걸 쥐어야 성공이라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짓밟아야 되는 것이고, 그게 잘 안 되니까 얼굴이 막 불편하고 수심이 가득하고 어둡고, 그런데 삶의 방식이 바뀌었더라고요. 예수님을 알고 나니까요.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인데 내가 사랑을 주면서 사는 거구나. 삶의 방식이 바뀌니까요. 얼굴에 그 어두웠던 모든 그늘이 다 떠나가더라고요. 인상이 밝아지고요. 그렇게 편할 수가 없고요. 그 얼굴에 사랑이 막 이렇게 발산이 되는 그 인상을 보게 되더라고요. 삶의 방식이 바뀌지 않습니까? 여러분, 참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뭐가 판별이 됩니까? 아, 내가 십자가 사랑의 빚진 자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그 빚진 것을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나누기도 하고 베풀기도 하고 이제 그 삶의 방식의 목적이 다 바뀌어버렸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족함을 알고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줄 줄 아는 자가 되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 사랑의 빚진 자가 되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그렇게 바뀌잖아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왜 바뀝니까? 하나님 사랑 때문에 바뀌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이 하나님의 사랑만 깨달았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그분은 바뀝니다. 삶의 스토리가 바뀝니다. 삶의 방식과 목적이 바뀝니다.
그것이 한 번만에 완전히 이렇게 역전이 되어서 삶의 모습이 완전히 바뀌는 분도 있지만 어떤 분은 서서히 바뀌기도 하고, 그 근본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십자가 사랑에 내가 빚졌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도 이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구나, 그렇게 바뀌어 가더라고요. 용산에 가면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요, 우리나라 올해가 한국 선교 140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초기 순교자들의 그 업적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 순교자들의 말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글귀 중에 우리가 좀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글귀가 하나 있는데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나도 예수님을 위해 죽으리라. 물론 우리는 순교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으니까 나도 예수님을 위해 한번 희생해 보겠다. 이렇게 똑같이 할 수는 없지만 오늘 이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처럼 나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나도 주님을 위해 사랑의 뭔가의 걸음을 걸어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요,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면서 그래도 뭔가 그 하나님의 사랑의 빚진 자로 뭔가 작은 거라도 하나하나 사랑의 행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무엇을 살펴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졌고 십자가 사랑의 빚진 자 되었기에 우리도 작은 사랑의 걸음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성령 하나님 늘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